음, 팔십오 강이요. 다음 의미에 어울리는 어휘를 찾아 쓰시오. 신종 인플루엔자 예방 접종 주사를 맞아야 한다. 근데 뒤에 이렇게 맞아야 한다라는 말이 나오죠. 어, 그러니까 주사가 어, 적절한 말이 되겠어요. 음. 신종 인플루엔자 예방 접종을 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은 접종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죠. 근데 뒤에 맞아야 한다라는 말이 나오니까 주사 이렇게 되겠어요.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이 견해는 타당 또는 정당하다. 여기서는 타당하다. 음, 논리적으로, 어, 논리적으로 이치에 맞다 할 때 논리적인 면에서 측면에서 보게 되면 타당. 근데 이제 정당하다라고 할 때는 어떤 법규나 규칙 같은 거 있잖아요. 어, 이럴 때는 어, 정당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정당방위 이런 말 쓰잖아요. 어. 그다음에 데모대는 완강한 군대의 제지 또는 저지선을 뚫지 못하고 연좌 데모로 태세를 바꿨다. 어, 저번에도 말을 했지만은 뜻이 거의 비슷해요. 어, 사전에서 찾아보게 되면. 음. 그런데 어, 규모적인 측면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규모적인 측면. 그래서 크고 작은 거냐에 따라서. 근데 여기서 보면은 군대 이렇게 나오잖아요. 데모대, 군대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어, 저지 어, 이렇게 되겠어요. 예. 제지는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지만 저지보다는 훨씬 더 규모가 작은 경우에 쓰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음, 남에게 보이는 체면이나 태도를 나타내주는 단어는 뭐 이렇게 새 이렇게 되겠죠. 그 새라는 게 모양 같은 경우를 어, 주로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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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썼어요. 어, 보이는 태도나 <laughs> 이게 아니라 생김새를 말했는데 어, 볼성이에요, 볼성. 음, 그래서 뭐 볼성 사납다 이런 말 쓰죠. 예. 음. 그 다음에 어떤 물건의 본디의 생김새, 어, 생김새 이렇게 나오죠. 어, 본대의 생김새. 그래서 이게 본새 이렇게 됐어요. 예. 그 다음에 복분에 좋고 좋지 않음이라는 뜻으로 사람의 운수를 이루는 말 이렇게 되죠. 예. 복불복 이렇게 되겠어요. 한때는 이 복불복을 일반 사람들이 뭐라고 많이 썼죠? 복불복이라고 하지 않고 복걸복이라고 많이 했었어요. 아, 못 들어봤어요? 어, 복걸복이라고 했었는데 그 전에 어떤 예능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이렇게 뽑을 때 어, 그때 오히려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오히려 예로 잘 했더라고요. 복걸복이 아니라 복불복으로. 예. 원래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 표준어 맞춤법 같은 거 잘 안 쓰는데, 어, 잘못 쓰는데 오히려 거긴 잘 썼어요. 복 아니면 복이 아닌 거 이렇게 돼가지고 복 띄우고 불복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원래는. 음, 그 다음에 작은 어, 수소를 뜻하는 거, 어, 부룩소가 되겠어요. 어, 부룩소. 근데 한 가지 더 한다면 소잖아요, 소. 어, 어, 소를 나타내 줄 때 수소 이렇게 했죠. 예. 그래서 대부분 수컷, 암컷 할 때는 대부분은 암컷, 수컷 할 때 수를 쓰죠, 수. 예, 수를 쓰는데 수에다가 시옷 받침을 쓰는 동물이 세 가지가 있죠. 양하고 염소하고 쥐. 어, 얘만 어, 수컷 할 때, 음, 수를 표현할 때 어, 수에다가 시옷 받침을 써요. 예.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부루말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거기 부루말. 그쵸? 잘 쓰이지 않는 건데, 어, 흰 말이에요. 흰 말. 어, 음. 그 다음에 뭐 부르치라는 것도 어, 그 심마니들 알죠? 그 산삼 같은 거 캐러 다니는 사람들을 이제 심마니라고 하잖아요. 그 심마니들 사이에서 쓰는 은어인데요. 눈이라는 뜻이에요. 눈. 예. 그 다음에 어, 분탕질이라는 말이 나온대요. 어, 분탕질. 아, 나쁜 일로 인해 가지고 집안의 재물을 다 없애는 일을 말해요. 예. 집안의 어, 살림을 다 없애는 어, 짓을 말을 할 때 어, 분탕질 이렇게 예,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하고 다니는 꼴이 그게 뭐니 칠칠 맞지 어, 칠칠 맞지 못하게 이렇게. 음. 여기는 뭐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는데 저 칠칠 맞지하고 어, 못하게도 뭐 특별히 띄워 쓰는 거 어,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 원래 칠칠 맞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이 칠칠 맞다, 아, 쟤는 왜 이렇게 칠칠 맞아? 이런 말씀을 쓰지 않아요, 잘. 어, 이 칠칠 맞다라는 것은 뒤에 못하다 또는 않다라는 단어하고 같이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어, 아, 쟤는 칠칠 맞지 못하게, 쟤는 칠칠 맞지 않게 이렇게 주로 쓰죠. 근데 하여튼간 칠칠 맞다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어, 뒤에 이렇게 띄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어머니를 도와드리려는 게 아, 그릇을 어, 깨뜨려 어, 버렸다. 이렇게. 예. 여기는 도와드리려는 이게 좀 상당히 길죠? 근데 어, 도와드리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 도와드리다. 음. 그래서 어, 붙여 쓰는 거예요, 다. 그 다음에 뒤에 개 같은 경우는 저번에 말을 했었죠? 어, 것이라고 바꿔 쓸 수 있잖아요. 도와드리려는 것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존명사에 해당이 되는 걸로 어, 띄었어야 돼요. 음. 그 다음에 깨뜨려 버렸다 같은 경우 원칙상 띄어 쓴 거죠. 예, 뭐 본용언 보조용언의 관계니까 붙였어도 상관없는 거죠. 그 다음에 눈을 감고 분노를 삭 혔다가 아니라 삭 였다 이렇게 해야 되죠. 음. 삭 혔다라고 할 때가 있죠. 예. 삭 혔다 같은 경우는 언제 주로 쓰이는 거죠? 예, 음식 같은 경우, 음식 같은 경우 이렇게 좀 발효시킨다라고 할까요? 예, 발효시키는 경우에 주로 쓰는 거죠. 근데 삭이다, 즉 삭였다로 쓸 때는 마음 같은 경우를 가라앉히다 할 때는 삭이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슬기로운 사람이라도 여러 가지 생각 가운데 잘못되는 것이 있을 수 있다. 예, 똑똑한 사람, 슬기로운 사람이 여러 가지 생각 가운데 다른 건 다 제대로 판단을 해도 어쩌다가 하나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답은 사 번이네요. 어, 뭐라고 있죠? 철려 일실 이렇게 실. 음. 반대가 되는 게 그 두 번째 거잖아요. 그쵸? 예. 어리석은 사람이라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한 가지쯤은 좋은 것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거하고 좀 반대되는 뜻을 말을 해요. 그러니까 바로 밑에 나오는 구 번이 답이 되겠죠. 아, 철려일득 이렇게 되겠어요. 음, 실하고 득 반대되는 말이잖아요. 예. 그다음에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는다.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는다. 삼 번 답이 되겠어요. 뭐라고 있죠? 불문, 묻지 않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따지지 않는다. 곡직, 이 곡자가 구불곡자예요. 예, 구불곡. 근데 뭐 왜곡하다 할 때도 저거 쓰는 거예요. 음, 직자가 바를 직자잖아요. 예. 그다음에 제자나 후배가 스승이나 선배보다 나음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 몇 번 나왔었죠? 예. 팔 번이에요. 뭐라고 있죠?
청출어람. 예, 청출, 청색이 나왔다 이런 뜻이에요. 어디에서 나왔다? 남색에서 나왔다 이런 뜻이에요. 저는 뭐 청색하고 <laughs> 남색하고 구분을 잘 못하겠는데 하여튼간 남색에서 나왔지만 청색이 남색보다 더 푸르다 이런 뜻으로. 줄여서 세 글자를 뭐라고 한다 그랬었죠? 청어람 이렇게 해뒀어요. 청어람. 그 다음에 이리저리 흩어지고 찢겨 갈피를 잡을 수 없다. 이 번이 답이 되겠어요. 뭐죠? 예, 지리멸렬하다. 아, 뭐 읽기만 해도 뜻이 생각이 날 거예요. 대충이라도. 그렇죠? 어, 지리멸렬하다. 자, 일 번은 뭐라고 읽어요? 노기. 이렇게 됐잖아요. 노자가 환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 환한 기운이 어디까지 올라가 있어요? 하늘까지 올라갔다 이런 뜻이잖아요. 노기, 등천, 충천, 탱천 다 같은 말이잖아요. 노기, 등천, 노기, 충천, 노기, 탱천이 다 같은 말이라고요. 예, 화가 머리끝까지 났다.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 아, 하늘까지 올라간 거나. 그 다음에 오 번은 다 알잖아요, 여러분들. 송구영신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어, 송자가 보내다 송자예요. 구자가 오래구, 어, 오래된 것은 보내고, 영자가 맞이할 영자, 새로운 것을 맞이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 전문가들이 말을 하는데 저는 인정하지 않는데, 고려시대 때 정지상이라는 사람이 쓴 이별에 대한 노래가 있어요. 이별에 대한 노래. 뭐 있죠? 어, 비가 내린 뒤에 뭐, 어, 어 뭐라, 비가 내린 뒤에 언덕은 푸르고 푸른데, 어, 그대를 남포에서 어, 이별하면서 노래를 부르네, 막 이런 노래 있어요. 이거 어, 제가 번역한 걸 잘 못 외우고 한시인데 한시는 외우네. 한시는. 어, 어, 한시는 우월장제 초색다 송군남포 동비가 대동강사 시진 별류년년 첨록파 이런 시인데, 음, 그게 제목이 보면 송인이에요. 송인. 예, 사람을 보내고 이별하는 노래인 거잖아요. 예, 송자가 보내다 송자, 영자가 맞이할 영자, 뭐 환영한다 할 때 그 영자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고대 가요 중에서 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구지가 알잖아요. 구지가. 그 구지가를 거기에 거북이가 나왔기 때문에 거북 구자를 써서 구지가라고 전문가들이 이름을 붙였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걔를 임금을 맞이하기 위해서 부른 노래다 해가지고요. 어떤 사람들은 구지가라고 하지 않고 영신가, 영신군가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예. 자, 그 다음에 육 번은 백난지중 이렇게 됐잖아요. 예, 백난지중. 이 백난 할 때 백이 뭐 일백백자잖아요, 제가. 그렇죠? 근데 대부분은 온갖 뭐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온갖 또는 모든 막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온갖 어려움 중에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어, 온갖 어려움을 겪는 중에 있다. 그 다음에 칠 번도 많이 봤었던 거죠. 뭐 뒤에 거 몰라도 돼요. 그렇잖아요. 그냥 앞에 것만 알아도 되잖아요. 진퇴 유곡 이런 뜻인데, 아, 유, 유곡이라고 있는데 진퇴유곡보다 더 많이 알려진 게 뭐예요? 진퇴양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같은 말이에요. 음, 앞뒤로 물러설 수 없는 상황. 그 다음에 십 번은 목불, <laughs> 세 번째가 무슨 인자잖아요. 참을인자. 음, 참을인자. 목불인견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목자가 눈목자잖아요. 그렇죠? 맨 끝에가 견자가 볼견자잖아요. 그러니까 차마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지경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그 다음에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박힌 돌 뺀다 같은 건 뭐 하도 많이 들어봤죠? 예, 리을이 답이 되겠습니다. 음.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이 오래전부터 있었던 사람을 내쫓거나 해치려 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이렇게요. 그 다음에 귤이 회수를 넘으면 탱자가 된다. 이렇게 됐죠? 어. 여러분 귤은 알잖아요. 탱자 본 적 있나요? 네, 탱자 본 적 있는데 <laughs> 탱자가 귤보다는 훨씬 작아요. 그 탁구공 정도? 어, 색깔도 익으면 이제 노랗게 돼요. 귤처럼 노랗게 되는데 얘가 별 쓸모가 없어요. 먹어봤나요? 어렸을 때 먹어봤는데 너무 시고 쓸 정도예요. 그렇다고 뭐 뭐야 방향제 같은 걸로 쓰기도 너무 적이고 별 볼 일 없어요, 얘가. 음. 근데 하여튼간 귤이 회수를 넣으면 탱자가 돼요. 아니 귤이 왜 회수를 넣으면 탱자가 됩니까? 그만큼 보잘것없는 것이 되는 거죠. 지역에 따라서 어디에서 자라느냐에 따라서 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미음, 회남의 귤을 회북에다가 장소를 옮겨서 회북에다가 옮겨 심으면 탱자가 된다. 즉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뜻이에요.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어, 그래서 그런지 맹자의 엄마가 이사를 많이 다녔잖아요. 그렇죠? 어, 맹모 삼천지교 뭐 이런 말 쓰잖아요. 음. 그 다음에 구슬이 서말이라야 깨어야 보배다. 이렇게 됐죠? 음, 답은 디귿이 되는 거죠. 예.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얘를 깨어서 뭐 목걸이든 팔찌든 뭔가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그 가치가 빛나잖아요. 음. 그 다음에 곤장을 메고 매 맞으러 간다. 기역이 어, 답이 되겠어요. 예. 얘가 무슨 잘못을 해서 매를 맞으러 가는데 지가 왜 곤장을 메고 갑니까? 거기 가면 어련히 어, 벌을 줄 사람이 곤장을 준비를 하겠죠. 예. 그 다음에 곰이라 발바닥 핥으랴. 곰이라면 차라리 배고파가, 배고플 때 발바닥이라도 핥을 수 있는데 곰이 아니기 때문에 배고파도 발바닥을 핥을 수가 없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먹을 것이라고는 전혀 없어 굶주림을 면하기 어려운 때를 이루는 말, 이렇게 되죠.